Okay, thank you. Bye. Thank you. Bye bye. 아, 복권이다. 안녕하십니까. 지금은 아누라다푸라라는 곳에 와 있고요. 여기는 버스 정류장이고요. 제가 타고 온 거는 에어컨 버스인데 네곰보에서 왔습니다. 지금은 아침 8시 10분 정도 됐고요. 근데 스리랑카 버스가 진짜 다 막 도색 뭐라 해야 되노? 스티커 붙인 건가? 아무튼 버스마다 뭐 좀 개성도 있고 막 그러네. 아, 스리랑카 도착한 지 이틀 됐고요. 저는 아무튼 아누라다푸라를 그 다음 여행지로 정한 이유가 딱히 뭐 없어요. 그냥 그 전날 보고 좀 땡기는데 찾아서 이동하고 있기 때문에 그냥 즉흥적으로 찾아서 하려고 합니다. 스리랑카가 종교가 70%가 불교라고 하죠. 그리고 7%가 천주교래요. 근데 그 7% 중에 제일 많이 사는 동네가 네곰보. 제가 그 전에 있었던 동네. 그래서 진짜 천주교 거기 성당이 진짜 많아요. 조금만 가도 있고 조금만 가도 있고. 아, 우와, 좋다. Hello, good morning.
How are you?
아, fine, thank you.
You are booking?
<laughs> Yeah, booking. I booking. Agoda.
Huh?
Agoda.
Agoda not booking here.
Huh? Agoda?
Agoda not booking.
No, Agoda.
Yeah. You are paying Agoda?
Huh?
You are paying?
아, no, no pay. Here pay.
Which room? Which room you come? Come.
빌라
Yes, okay.
아, 오후 2시 체크인인데 지금 8시인데, 잠도 얼마 못 잤는데. 에헴, 그렇다고 안 돌아다닐 내가 아니지.
Hey. Photo, yeah.
바지 뒤져불어요 지금. 아, 사원 가는데 반바지가 안 된다 그래가지고 지금 원발하죠? 응, 어쩔 수 없어. 뭐 이렇게 두르는 거를 새로 사는 거는 한 350, 우리 몰라 한 2,000 안 되는 것 같은데 그냥 잠옷으로 입었습니다. 그냥. 야, OOTD다.
지금 잠을 제대로 못 잤지만 그래도 내일 또 어디 지역으로 넘어갈지 여기 있을지는 몰라서 최대한 시간을 활용하려 하거든요. 일단 여기 사원이 엄청 유명하대요. 유적이. 툭툭 빌려서 구경하기로 했습니다. 오토바이 하루 빌리는데 3,500이래요. 툭툭 기사님이랑 같이 돌아다니려고 합니다. 여기 숙소가 진짜 예뻐요. 17,000 정도에 예약했거든요. 아직 방은 못 봤지만. I'm Kim.
Kim.
Yeah, Kim.
I'm Guru, yes.
아, take a here?
නිවාඩු කියලා කිව්වා. එන්න එන්න.
오, 이렇게 된다고? 너무 It's okay?
It's okay.
오케이. 아주 비싼 건데. 오케이. 이게 근데 양말을 신고 가도 된대요. 이거 할 때 신발은 후진걸로 들고 오십시오.
So now so here, okay, the small tree, the very famous tree. Yes.
기원전 3세기에 심었고 약 2500년 정도 됐대요. 석가모니가 명상했던 곳의 나무를 인도 아소카왕 딸내미가 가져와서 심었다고 하네요.
멋있다. 인도에서 데리고 왔대요?
기원전 2세기 1600개의 돌기둥을 이용해 지어진 9층 건물이었대요. 전성기에는 1,000명의 승려가 살았을 정도로 번성한 곳이었지만 수도를 폴론나루와로 옮기고 쇠퇴하면서 폐허가 됐다고 하네요.
이해했어, 있어. 이해했어. 아, 이해 못했어. 오케이.
Okay. What do you?
솔직히 여기는 한번 공부하고 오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모르고 볼 때랑 알고 볼 때랑 느낌이 많이 다르더라고요.
제가 지금 블로그 보면서 이해하고 있거든요. 어머? Monkey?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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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 이런 게 더 좋네.
Monkey, monkey. Monkey more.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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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머, 난 이런 게 더 신기해. 오, 어머 어머 어머. 어, 아, 아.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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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뛰어온다 뛰어온다. 오, 야, 왔다. 늦었어. 하나 건졌어. 아, 오케이. 아, 그래도 왔으니까 봐야지 뭐. 우와, 더 크다. 오케이, 오케이.
Okay.
오케이. 우와. 제가 왜 놀랐냐면, 우와. 아, 여기서 안 보이네?
기원전 2세기에 110m로 지어졌지만 세월 풍파를 겪어 파손된 부분은 19세기에 55m로 복원했다네요.
응.
The early day morning, the cooking the rice, the keep the he the Buddha.
음식에 대해 더 자세한 설명을 들었고 아침, 점심, 저녁 메뉴가 다르대요. 저녁은 보통 과일, 허벌티라는 듯.
신기하다. 곰파 여기였는데 나중에 딱 씻어낸대 이거를. 그래갖고 엄청 화이트 해준대. 오. 오.
Now the ceremony is the next one. Is the
아,
special.
아, special. Ceremony. 오, 나 운 좋노. 한 번씩 만지네요. You You touch.
Touch. Touch, yeah.
나 인생이 아닌가?
It's okay. Keep here.
왜?
Thank you for you.
오.
Okay, the keep.
신중하게 하자. 아, 여기에서
Side here.
오케이. 자, 저희 올해 잘 되게 해주십시오. 뭐든지. 저, 아, 이제 자, 뭐 직업을 갖든 뭐든. 자, 예, 건강하고. 네.
Nice, okay.
Good. Thank you, thank you.
Super.
와, 무슨 죽인. 응? 확대, 확대하자, 확대, 확대, 확대. 이 친구가 또 줬어요. 근데 제가 진짜 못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거를 하는 순간에도 신발 걱정뿐이에요, 지금. 신발.
이번은 비밀리에 조용히 혼자 빌어보려고요. 유튜브 떡상, 주식 대박, 코인 대박.
오케이. 아, thank you.
크기만 다를 뿐 비슷한 사원. 뭐 뎁다 넓은 호수.
다른 유적지 왔는데요. 유적지라 해야 되나? 아무튼 Big Buddha 있대요. 큰 불상 있고, 그전에는 이제 박물관 같은 데 갔는데 사진을 찍으면 안 된대요. 비디오도 안 된다고 해서. 나 탔나? 왜 빨간 놈. 아무튼 그래서 못 찍었는데 <laughs> 아니 대부분 조명을 꺼놨어. 대부분 조명을 뭐 보라는겨? Big Buddha입니다. 두둥. 야, 크긴 크네 진짜. 아, 내 손바닥만 한데? 응응. <clears throat> 와.
누가 쳐다보고 있었네? 아, 부끄러워. 스님이 쳐다보고 있었어. 꼬마 스님. 아니, 아까랑 다른 데인가? 지금 또 다른 데로 이동해서 왔거든요? 같은 데 아니야? 와, 아까랑 다른 건가? 사람이 없긴 해. 어? 진짜인가 본데? 아, 거북이, 거북이.
Yeah.
Turtle. 아, 거북이. 여기는 입장료가 500 있습니다. 아, 솔직히 살짝 지쳤어요. 계속 뜨거운 데 있어가지고. 우와.
살짝 무서웠어요.
무서운데? 오. 어. 뭐야.
날씨가 너무 좋으니까 다 예쁘더라고요.
와, 엄청 큰 호수인데?
여기가 정면인데 이쪽도 뻥view입니다. 제가 왜 양말을 벗었냐면 관광객만 양말을 신고 있더라고요. 현지 사람들은 맨발이고.
와, 안 됐다. 와.
양말 신고도 뜨거운데 맨발은 어떨라나 싶어서 체험해봤습니다.
저는 지금 사원들을 다 돌아보고 미힌탈레라는 곳을 가려고 나왔습니다. 아, 여기 너무 정보가 없어요. 한국 사람들이 뭐 많이 오는지 안 오는지 모르겠는데 버스 타고 가려니까 정보가 없어서 일단 터미널 가서 시간대랑, 아니 자꾸 막 겁주는 거야. 거기 돌아오는 버스도 없다, 늦으면은 뭐 택시도 없다, 마을이 작아서. 그렇다 해서 그 왕복 한 시간 거리를 2만 원 내고 가기엔 좀 그래서 버스 타면은 600원 정도 하거든요. 버스 터미널이 이름이 뉴 버스 터미널인데 new 같지도 않아. 아, 미인탈레. 아, 미인탈레.
미인이 아니라 못하나? <clears throat>
미인탈레, 미인탈레, 미인탈레. 아, here? 오케이. Thank you. 미인탈레. 아, 오케이, thank you. 아, 한 번에 탔습니다.
제가 탄 버스는 820번 버스지만 시간대에 다를 것 같아요.
825번 버스네요.
그냥 무조건 냅다 물어보고 타시는 게 제일 좋을 것 같습니다.
버스가 여러 개 있을 건데 일단 저는 825번 탔습니다. 미인탈레, 미인탈레, 미인탈레.
오라이 오라이. 지금 제가 가는 곳은 미인탈레라고 sunset 보는 데로 유명하더라고요. 제가 어제 sunset을 못 봤어요. 숙소에서 이거저거 찾아본다고. 오늘은 놓치지 않을 거예요. 저기 두 개 보이시나요? 저기 저쯤에서 일몰을 보는 건데, 와, 뭐 올라갈 수 있지? 몇 개인지 모르겠지만. 아, 너무 예쁘잖아. 뭐야? 뭐야, 뭐야, 뭐야? 길 이게 맞아? 과연 불상의 view는? 어머! 어머, 개구리들이 일광욕하고 있네. 개구리 엄청 많네. 불상이 끝이면은 좀 그래. 뒤편에 멋진 view를 기대할게. 아, 못 들어가게 막아버렸네. 와, 근데 여기서 잠깐 보면 엄청 끝내주는데? 아, 이러면 건너야 되는데. 보일라나? 지금 <clears throat> 이리로 쭉 내려가면은 동굴 하나가 나온대요. 근데 리뷰로 보니까 별로 안 봐도 될 것 같아서 올라갑니다. 아니, 그리고 저밖에 없어요 지금. 원숭이들. 어머, 저기 원숭이 떼 온다. 도망가자. 미안하다. 졸라 많이 오는데? 왜? 오지마. 오지마. 어떡해, 어떡해. 엄청 많이 와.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넷. 우와, 씨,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와, 어머, 어머, 어머. 이거 어떻게 된 거야? 와, 우와, 우와.
저기, 방, 뭐해? 뭐해, 너? 뭐 있어? 오.
마치 오늘도 비상금이 잘 있나 확인하는 나처럼.
오, 토템이야? <laughs> 눈치 봐. <laughs> 갔다. 오, 지금 바위 올라가는 길인데 여긴 더 미끄럽네요. 오, 오, 위험하겠는데? 아, 뜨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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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미끄럽고 공간이 좁기 때문에 서로 양보를 해야 합니다.
와, 진짜 미끄럽다. 지금 중간쯤 올라왔는데 view가 와, 와, 진짜
오대산, 마이산, 803 뭐 등등 한국 같다라는 말은 미리 반납하겠습니다.
초원 view다, 초원 view. 와, 진짜 멋있다. 약간 요쪽 측면 봐보면 우리 그냥 동네 산가. 진짜 무섭다, 무서워. 아, 좀 피하자. 아, 이건 뭐야? 우와, 우와, 시원해. 우와, 우와,
또 이런 건 못 참지. 공룡이 살기 참 좋은 곳 같네요.
와, 와, 이거 무서운데? 왜 아무도 없어? 와, 정상 도착! 아, 와, 와, 미끄러우니까 진짜 조심해야 되고요. 아, 와, 제가 진짜 멋있게 보여드리고 싶은데 옮길 수가 없어요 지금. 너무 무서워서 이거 좀 못 되겠어. 자, 보세요. 자, 올라왔습니다. Sunset view 보는 곳. 다 비슷하게 생겼죠? 아까도 이거 봤잖아요, 우리. 자, 사진은 제가 찍을게요. 공부는 우리 보시는 분들이. <laughs> 아, 와, 진짜 여기 호수 되게 많은 것 같아요. 손놀림이 장난 아니신데 여기는 약간 한 땀 한 땀 떼고 있고. 어머, 먹는다, 먹는다. 어머, 맛있죠? 페타짱. 여기 수학이 없으시네. 아, 여기도 해봐. 오늘 네곰보에서 아누라다푸라까지 버스 타고 가서 사원이랑 미인탈레까지 봤고요. 보려고 했던 거는 다 봐가지고 이제 내려가려고 합니다. 최종 목적은 일몰보기였는데 지금 구름이 많이 껴서 더 볼 수는 없을 것 같고, 그러면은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내일은 어디 갈지는 이따 숙소 가서 정해봐야 돼서 내일 어디선가 보시죠. 안녕. 와, 에어컨. 아, 지금 가다가 미인탈레에서 저 혼자 걷고 있는데 스리랑카 분들이 저를 태워준다 하셔가지고 처음에 이제 버스 정류장까지 데려다 주시는 줄 알았는데 제 호텔까지 데려다 주신다는 거예요. 와, 그 감동을 먹어가지고 옆에 두 분이랑 여기 꼬마애들 안녕. <laughs> 여기 우와.
She's sleeping.
<laughs> 아, 그래서 와, 진짜 스리랑카 너무 좋습니다, 진짜로. 어따 지금 유튜브 하냐 그래서 유튜브 합니다 라고 하니까 어따 이 아저씨 와, 58만 명인데? 이야, 이야, 대단하신 분이었어.
오는 내내 구글 번역기를 빌려 신나게 소통했고 가까워졌다.
I love you. Thank you.
I love you too. Bye.
와. Thank you. Appreciate.